가끔 나는 다시 생각한다. 학생신앙운동. 우리에게 학생신앙운동은 뭐였을까? 6월 27일 50차 대학생 대회가 열렸다. 첫째 날, 우리는 학생신앙운동을 다시 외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다.
우리 함께 제50회 전국 SFC 대학생대회 학생신앙운동 개회를 선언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회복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은 것 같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이유는 흩어지기 위해서다. 모여서 회복하고 만나고 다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다. 그리스도인의 학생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다.
나에게 학생 신앙 운동이란 좋은 선생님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랑 같이 배우고 나눔하면서 저희 신앙이 단단해지고 많은 걸 얻어간 것 같아서.
이제 변화인 것 같아요. 학생신앙 운동을 하고 나서 제 신앙생활에 약간의 변화가 생긴.
믿음은 삶이다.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 우리가 가장 낮고 괴로울 때에도 성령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셋째 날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을 맡기셨다는 것을 알았다.
일어나.
우리의 운동은 사람과 사회를 살리는 운동이다.
나는 이제 알았다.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열심히 사랑하고, 더 열심히 가르쳐야 한다는 것을. 화창한 날에도, 비가 주룩주룩 오는 날에도 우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다. 돌아가서도 잊지 말자. 우리는 역사를 만들고 역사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의 학생이다.
나에게 학생신앙운동이란 투어버스이다.
함께 걸어가는 것이다. 마음이다.
심장이다.
나에게 학생신앙운동은 하나님 나라로의 부르심이다.